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림천 지킴이 마갈공명. 오늘은 서천 동백나무숲 주꾸미축제와 서천특화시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역시 여행은 사진이 최고. 멋지네요. 일행이 동백나무 숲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 아름다운 동백꽃을 바라보며 이야기꽃을 피운다. 동백꽃 속 여인들이 소녀같이 제자리거리네요. 오백 년 수령의 동백나무와 풍광을 간직한 동백나무 숲은 천연기념물로 지정 관리되고 있으며 사철 푸르름을 자랑하는 곳이다. 맑고 청명한 파란 하늘과 동백꽃이 조화를 이룬다. 동백꽃 사이로 포즈도 잡아보고 동백정에 오르면 서해바다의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할 수 있다. 마량 당집은 선왕 다섯 분과 동백나무 씨앗을 얻어 선왕은 신당에 모시고 동백나무 씨앗은 동산에 심어 제사를 지내온 것이 지금까지 전승되고 있다. 한 소녀가 서해바다를 바라보며 상념에 젖어있다. 소나무와 서해바다 파란 물결이 탐방객의 눈을 사로잡는다. 소나무가 울창하다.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오늘도 사랑스럽게 당신만을 항상 바라보네요.
Ah, so far is the echo.
소나무와 동백꽃이 잘 어우러져 조화를 이룬다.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저 멀리 장항 제련소 옛 모습이 보인다.
I know you're scared.
남미의 흥겨운 악기 연주로 주꾸미 축제를 찾은 탐방객들을 즐겁게 한다. 전시된 다양한 상품들을 구경하며 걸어가고 있다. 친구들이 일행들을 기다리고 있다.
Didn't know that the honeymoon Just a phase. Now I understand, I learned it firsthand.
어느 식당에서 쭈꾸미를 맛있게 먹을까 이야기하고 있다.
Thought it would last forever.
드디어 보물섬으로 결정하고 들어간다.
Oh, you should have loved me better. Should have loved me better, 'cause we might still be
갓 잡아 올린 쭈꾸미가 먹음직스럽다.
together. Before we split up, always believed we would never.
싱싱한 쭈꾸미 맛에 푹 빠졌다.
Moon till the afternoon.
역시 여행에는 먹거리가 최고야.
That was when the moon started to become blue. Oh, so I surrendered, 'cause I couldn't see things getting better.
마량진항, 마량포구 앞바다가 평화로워 보인다.
No, in the afternoon, in the
특화시장 입구에서 꽃을 팔고 있다. 시골 장터로 각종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건강제품을 신기한 듯 바라보고 있다. 어시장에서는 생선들이 탐방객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싱싱하여 먹음직스러워 적당히 흥정하여 횟감도 사고 돌아오는 길에 메밀 칼국수와 주꾸미 비빔밥에 막걸리 한 잔으로 여행 피로도 풀어보고 한산모시의 우수성과 전통문화 육성 발전을 위해 직접 짜는 여인의 모습에서 그 옛날 외할머니의 모습이 떠오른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